혼자서 괜찮겠? 외롭지.
감성도 삼 호. 찌낚시 했는데 와, 삼치도 올라옵니까?
예, 또
이야, 돌돔 뱅에돔이네. 안 끊어집니까? 이 정도 올리면. <laughs>
아까 누구를 잡으면 그만.
안녕하십니까. 투덜투덜 투덜이 아빠입니다. 자, 어제 손맛 진짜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돌돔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돌돔을 잡은 그 느낌으로 해서, 자, 서방파제 옆 바로 동방파제죠. 이쪽으로 와서 제가 새벽부터 달려왔습니다. 달려와서 여기에 과연 음, 지금 뭐 아침 이런 시간이라서 어, 사실상 뭐 조사님들이 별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 끝에 동방파제가 보이는 곳, 자, 그쪽과 어, 제가 지금 채비를 갖춰서 던져야 될 이 부분, 그리고 어, 입구죠. 동방파제 입구 이쪽도 역시나 맨 안쪽에는 좀 사람들이 좀 들어찼는데 서서히 어, 사람들이 들어차고 있습니다. 사실상 오늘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어서 어, 제가 동방파제에서 사실상 낚시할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한번 탐색 겸 한번 방문해 봤는데 역시나 <laughs> 영 입질도 없고, 어, 지금 줄만 한 몇 번 튕가 먹고, 음, 뭐 채비하고 이러다가 오전 한 아홉 시 정도, 어, 조금 넘어서 제가 다대포로, 어, 바로 향했습니다. 자, 다대포로 향한 곳은 이게 동측 해수욕장, 어, 다대포 해수욕장이죠. 동측입니다. 자, 몰운대 아파트 맞은편에 그 골목으로 오면, 어, 선착장에 이 조그만 선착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배편으로, 어, 다대포 일대에 웬만한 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섬 중에서, 어, 여러 유명한 섬이 형제섬부터 뭐 나무섬, 여러 솔섬, 음, 모자섬, 큰 모자섬, 작은 모자섬 뭐 많습니다. 거기에 뭐 찌낚시로 유명하고 지금 상당히 감성돔으로, 어, 뱅에돔하고 많이 올라온다는데, 어, 제가 찌낚시를 <laughs> 챙겨온다는 게 깜빡해버리고 또 원투대밖에 못 들고 왔어요. 어, 사실상 이, 이 갯바위에서 좀 여기에는 좀 미끄럼이 좀 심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아, 사실상 너무나도 많이 튕가 먹었습니다. 어, 많이 튕가 먹고 <laughs> 던지면 걸리고 던지면 걸리고, 자, 여기서 뭐 도저히 못 해먹겠다, 어, 싶고, 저는 솔직히 여기서 뭐 오늘 뭘 너무 바람도 너무 심하게 불고 뭘 잡겠다는 생각보다는 여러분들한테 다대포에서 어, 과연 어, 각각의 어, 갯바위 섬이 많죠. 그 갯바위 섬에 최근에 뭐 탐사겸 어, 제가 내일 어, 찌낚시로서 과연 음, 대물들을 끌어올릴 수 있는지 어, 그 가능성을 보기 위해서 이쪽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어, 한 여기 솔섬인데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솔섬입니다. 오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배편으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는데 음, 일단 <laughs> 쇠가 빠지게 어, 원투는 그래도 뭐 해봐야지 하면서 한 마리라도 건져보자 아, 싶은 생각으로 온 젖먹는 힘까지 어, 밀키스를 먹으면서 자, 사실상 노력을 해봤지만 음, 여기서는 도저히 원투는 안 되는 곳, 할, 할 곳이 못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조사님들이 한 두세 분, 세 분, 네 분 정도 계셨는데 이분들은 과연 아침, 어, 오셔가지고, 어, 지금 열두 시가 되기 전입니다. 오전에, 어, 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보았는데 와, 그래도, 어, 여성 조사님인데, 어, 장만하고 계시죠. 어, 삼치랑 큰, 어, 쥐치 그리고 뭐 감성돔 여러 마리를 잡으셨는데 뭐 그리고 숭어도 세 마리를 잡으셨더라고요. 자, 그걸 참 역시, 어, 남편분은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하시고 아내분, 어, 여성 조사님이 다 잡으셨답니다. 어, 그리고 또 앞에 조사님 봤는데 뭐 오전에 와서 조금 던졌는데 뭐, 뭐 돌돔부터 시작해서 감성돔, 뱅에돔 막 많이 잡혀있죠. 자, 여러분, 내일 제가 솔섬을 향해서, 어, 찌낚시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런데 갯바위 섬에 오시면 여러분 쓰레기는 반드시 주워 가시기 바랍니다. 안 그래도 이 갈매기들이, 어, 지금 뭔가 웬만한 건 다 주워 먹는데 한 갈매기가 바로 앞에서 떠나질 않고 있길래 자세히 봤더만, 어, 낚싯줄을 삼킨 것 같아요. 줄 보이죠? 어, 이 줄이 입에서 연결돼서, 어, 이 삼킴에 상당한, 어, 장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먹지 못해서 이 털빛도 별로 안 좋고 그런데 아무튼 막판에 뱅에돔, 자, 조사님이 뱅에돔 진짜 한 삼십 센티미터급 뱅에돔 한 마리를 또 낚으시는 걸 제가 목격을 했는데, 어, 어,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뱅에돔이네. 뱅에, 뱅에, 뱅에.
음, 미끼는 물론, 어, 새우죠.
뱅에돔이 크다.
새우로 해서 물살도 상당히 거칠고, 어, 바람도 센데, 어, 이런 걸 잡으시는 거 보면 참 대단하시다 아, 생각이 들고, 제가 찌낚시를 왜 안 들고 왔는지 후회가 막 심했습니다.
술안주인데.
안 그래도 바람 많이 불고 좀 힘들긴 힘든 날씨라서 내일은 좀 괜찮다 하니까, 어, 제가 내일 와서 찌낚시로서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새로운 모습으로 한번 <laughs> 이쪽 탐색 겸 여러분한테 낚시 명소 알릴 겸 한번 내일 한번 멋있게 한번 찍고 여러분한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줄 안 끊어집니까? 이 정도 올리면. 이건 긴꼬리 뱅에가 아니죠? 일반 뱅이네. 긴꼬리 뱅에가 아니고. 아,
자, 여러분 오늘, 어, 고생 많으셨고, 어, 일요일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술안주 나온다.